파과를 보러주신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. 이제 감독님과 배우님들 모시고 여러분 앞에 인사드리겠습니다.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
네, 안녕하세요. 파과 연출한 민규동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재밌게 잘 보셨어요? 아, 너무 다행이네요. 첫 무대 인사부터 이렇게 환영해 주셔서 너무 고맙고요. 감개무량합니다. 저희 배우분들 아, 열연 보는 재미가 있었을 텐데요. 아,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혼신의 힘을 다했으니 뭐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네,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우리 영화 많이 많이 선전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강 선생 역할의 연우진입니다. 네, 잠실은 정말 제가 정말 이곳은 애용하는 극장이고 이 큰 스크린에서 이렇게 저도 자주 관람했는데 오늘 이런 제가 좋아하는 뜻깊은 극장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. 아, 우리 영화의 어떤 그런 디테일한 또 지점들은 영화를 또 보면 볼수록 어, 더 알 수 있는 묘미가 더 많은 작품이에요. 그래서 또 재관람 꼭 해주시길 바라겠고요. 그리고 정말 즐겁게 재밌게 보셨다면 주위에도 소문을 좀 많이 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무용이도 같이 왔어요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저는 어린 조각 역할 맡은 신시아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이렇게 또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재밌게 보셨다면 이제 주변에 좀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또 한 번 더 보러 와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많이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김성철입니다. 영화 좋으셨나요? 네! 저희 영화 감사합니다. 저희 영화 함께한 시간이 여러분께 아주 소중한 추억이길 바라면서 어, 저희가 뭐 어, 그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저희 영화 안에는 그 뭉그러진 복숭아가 나오지만 저희는 말랑말랑 복숭아를 준비해봤습니다. 이걸 잠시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
네, 여러분, 저희 배우분들이 옆으로 지나갈 때 가장 강렬한 눈빛과 표현을 해주시면 말랑말랑한 복숭아 젤리를 득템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아, 이렇게 정말 열렬하게.
네, 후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정말 저희에게는 여러분에게 이 사랑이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, 저희 파과가 어제 정말 수많은 경쟁작들과 함께 아주 치열하게 지금 상영을 하고 있습니다. 주변에 저희 파과 너무 재밌다고 입소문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특히 우리 이관에 오신 네, 무대인사 막 촬영하신 분들 꼭 좀 네, 부탁드리고, 어, 롯데시네마 어플에 들어가면 또 별점 남길 수 있잖아요. 네, 지금 아, 물론 아주 높은 별점을 지금 유지하고 있는데 꼭 십 점 만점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 각종 에스엔에스, 네, 인스타그램, 트위터, 네, 뭐 등등, 네, 각종 에스엔에스에 저희 파과의 후기 잘 남겨주시면 네, 저희가 아, 너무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정말 여러분의 이렇게 찐 관객분들의 후기가 요즘 그 어떤 마케팅보다도 더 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부디 저희 파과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예, 여러분 저희가 아쉽지만 이제 또 다음 무대 인사로 네, 이동을 좀 해야 돼가지고 어, 저희 배우분들은 이제 앞쪽으로 좀 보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 배우분들 이제 다 모여서 다 같이 인사드리고 네, 이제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마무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네. 네, 저 이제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. 여러분 조심히 돌아가시고요. 네. 저희 파과 주변에 입소문 많이 부탁드리고 N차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